안녕하십니까. 인생을 바꿀 정보를 드리는 필승입니다. 지금 리플 대박 호재가 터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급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로빈후드가 비트스탬프 인수를 했죠. 그래서 SEC 규제 영향력이 약한 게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따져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리플이랑 관계된 게 바로 여기 있는 이 비트스탬프 거래소입니다. 자, 먼저 내용을 보시면 로빈후드의 비트스탬프 인수로 암호화폐가 로빈후드 사업에서 점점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됐습니다. 실제 올해 일 분기 기준 암호화폐 사업은 로빈후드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에스이씨는 로빈후드의 Wells Notice를 전달한 바가 있죠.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 로빈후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로빈후드는 지금 나스닥에 상장된 뭐 사실은 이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거래소로 유일무이하게 상장된 거래소인데 로빈후드는 이 주식 플랫폼이죠. 그런데 이 최근에 몇 년 전부터 암호화폐로도 이제 발을 넓히면서 실질적으로 나스닥에 상장된 암호화폐 거래소는 코인베이스랑 로빈후드 이 두 가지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로빈후드가 한국에서는 게임스탑으로 유명하죠. 게임스탑 이천이십 년 말이랑 이천이십일 년 초에 그 매수 버튼을 없애버린 그 기업이 바로 로빈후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월가의 공매도를 돕고 이제 개미들의 매수를 꺾어서 이 세력에 편성한 게 아닌가, 이제 이런 비판을 듣기도 하는데, 아무튼 그 정도로 정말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 시장에 중요도가 높은 그런 기업이 바로 로빈후드입니다. 그리고 그런 로빈후드는 이때까지 SEC 말을 굉장히 잘 들어왔죠. 이천십삼 년에 에스이씨가 이 솔라나랑 카르다노 그리고 폴리곤을 사실상 증권으로 규정하면서 로빈후드가 SEC 눈치를 보고 나서 이 솔라나, 카르다노, 폴리곤 바로 상장 폐지시켰고요. 그리고 이러한 세 가지 코인들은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달, 이천이십사 년 불장 때 정말 크게 오른 코인이기도 하죠. 그게 로빈후드 입장에서는 매우 큰 수수료를 포기하고 이런 코인들을 상장 폐지를 시켰고 그 정도로 에스이씨의 말을 잘 들었다는 건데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로빈후드는 이천이십삼 년도 말에도 사실은 리플을 재상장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말이 돌았을 때 우리는 리플 상장 보류한다라고 했죠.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리플이 에스이씨에게 이제 부분 승소를 거두고 나와서 이 코인베이스 그리고 크라켄 등 미국의 대형 거래소들은 리플을 바로바로 재상장시켰지만 로빈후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SEC 눈치를 많이 봤다는 겁니다. 이렇게 에스이씨에게 충성을 다 바쳤는데 물론 게임스탑 사건 때문에 그 뒤에 정권의 눈치를 많이 볼 수밖에 없었지만 그렇게 충성을 바쳤는데도 돌아온 대가가 뭐였습니까? 얼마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됐죠. 로빈후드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에 에스이씨에게 Wells Notice를 발부받았습니다.
에스이씨가 Wells Notice를 발부했다는 건 뭡니까? 기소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에스이씨가 로빈후드조차도 기소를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로빈후드 입장에서는 열받을 수밖에 없는 게, 로빈후드는 수년간 에스이씨와 규제 명확성을 위해서 협력해왔고 자진 등록을 하려고 노력을 해왔는데 에스이씨가 거부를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와가지고 에스이씨가 로빈후드의 미국 내 암호화폐 사업에 관련해서 Wells Notice를 통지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로빈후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솔라나, 에이다, 폴리곤 자진해서 상장 폐지를 시켰고 리플은 아직 심지어 재상장시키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에스이씨가 로빈후드를 공격했죠. 그래서 지금 로빈후드가 한 행동이 뭡니까? 뜬금없게도 로빈후드가 비트스탬프를 인수해버렸네요. 야, SEC 너네들 아무리 우리 핍박하고 압박해도 우리는 사업 진행할 거야. 그리고 지금 이 비트스탬프 인수했다는 말이 뭐냐? 에스이씨랑 이제 적대적으로 나가겠다는 소리입니다. 현재 비트스탬프의 지분을 좀 따져보면요. 여러분들 넥슨 아시죠? 넥슨 그 김정주 창업가 일가가 엔엑스씨, 넥슨 코퍼레이션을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고, 여기에 이 백위의 법인인 엔엑스엠에이치를 보유하고 있죠. 이 엔엑스엠에이치가 비트스탬프의 팔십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트스탬프는 사실은 넥슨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넥슨이 소유한 기업이 바로 비트스탬프예요. 그냥 비트스탬프가 넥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넥슨의 비트스탬프를 현재 로빈후드가 인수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비트스탬프의 주인이 넥슨에서 로빈후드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넥슨은 애초에 비트스탬프의 지분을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었어요. 나머지 지분 이십 퍼센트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리플 재단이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리플이 오디엘 사용 핵심 거래소로 비트스탬프 지분을 매입했었고, 이게 작년입니다. 일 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에 비트스탬프 지분을 매입했습니다. 판테라 캐피털의 지분을 인수했고요. 이게 이십 퍼센트가량 됩니다. 이 비트스탬프 어떤 거였습니까? 유럽 최대의 거래소고요. 암호화폐 거래소 중에 가장 역사가 오래된 거래소입니다. 지금 비트스탬프 입장에서는요, 주인이 두 명이에요. 첫 번째는 로빈후드, 두 번째는 리플입니다. 물론 실질적 주인은 로빈후드입니다. 지분의 팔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로빈후드가 비트스탬프의 실적 주인이지만 리플도 비트스탬프의 지분 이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로빈후드랑 리플은 특수관계자예요. 그리고 비트스탬프는 리플을 세계 최초로 상장한 거래소고요. 바이낸스 다음으로 리플이 가장 많이 거래되는 가상자산 거래소예요. 한마디로 비트스탬프는 그냥 리플의 본진 역할을 하는 거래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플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나요? 허구한 날 XRP 고래들은 수천만 개 엑스알피를 비트스탬프로 거래 이동을 시키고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항상 리플이 대량 이체가 되는 걸 보시면 비트스탬프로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스탬프는 확실히 리플의 본진 역할을 하는 거래소이다. 그리고 이러한 로빈후드의 비트스탬프 인수는 당연히 XRP 상장을 예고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로빈후드는 당연히 미국 나스닥에서 상장된 거래소고요. 그리고 그런 리플도 현재 미국 나스닥 상장을 추진 중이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관계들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로빈후드는 이번 비트스탬프 인수로 인해서 리플과 특수관계자가 됐고 그런 XRP를 상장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아니, 상장을 시킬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항들도 여러분들께서 다 파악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은 시대의 흐름에 맞게 에이아이 시장까지 노려보고 있어요. 지금 에이아이 활용도가 엄청난 거 다들 아시죠? 챗지피티는 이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가 되어가고 있고 산업기술뿐만 아니라 일상생활까지 모두 에이아이가 꼭 필요한 그런 시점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도 에이아이라는 시장의 변화에 발맞추기 위해서 하나의 신사업을 또 준비하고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샘 올트먼, 바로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데요. 무려 구천삼백조를 투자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에이아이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방금 보고 온 코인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라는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에이아이라는 테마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 밀어올리는 거 알고 계시죠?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에이아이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을 볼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될 시기입니다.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예요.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인터넷에 검색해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끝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출발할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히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맞습니다. 자그마치 구천삼백억이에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무나도 어깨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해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에이아이 테마에 편입만 되면 두 배씩 뛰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진짜 이번에 놓치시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항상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더 내릴까봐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물려서 고생하신 경험 없으신가요? 이제 이 습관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에이아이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거 딱 알아볼 수 있도록 전략이라고 적어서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정말 여러분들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이 종목을 공유하는 대가로 단돈 백 원의 금전 요구도 하지 않을 겁니다. 멤버십 가입이나 뭐 후원해주세요 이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제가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 넘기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이었습니다.